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찬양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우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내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엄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마음 건너겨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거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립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우리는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빠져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런 인생들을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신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의고, 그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그것을 믿기만 하면 의롭다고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깨달은 진리이죠. 그것은 갑자기 하나님께서 결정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신 것이죠. 이 복음이라는 것은 태초부터 우리 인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섭리요, 그 뜻이었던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 율법은 무엇을 말하느냐? 그 믿음을 더욱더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사실을 확실하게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 그것이 복음이고 믿음의 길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속량받으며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축복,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내려주신 놀라운 비밀이죠. 이 복음, 이 복음을 사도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 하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 복음이 필요하죠. 오늘 우리 자신 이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 죄가 사함을 받고 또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을 믿고 오늘도 더욱 은혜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그 사실을 어떻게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느냐면, 이스라엘 백성 또는 모든 종교의 그 아버지와 같은 그런 선조와 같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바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이다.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받기 이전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그 사실을 창세기 십오 장 아래 주고 있죠. 두려움 가운데, 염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길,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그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가 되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 그것을 내 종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내 후손이 너의, 너를 통해서 너에게 약속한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아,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니라. 아직까지 자손이 한 분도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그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랬더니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즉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인용하면서 바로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사실. 그런 것처럼 아브라함이 그렇게 의롭다함을 얻은 것처럼 우리 모두도, 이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죠. 그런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은 것처럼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그 의롭다 하는 그 일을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게끔 만들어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것이죠. 율법으로 우리의 행위로는 우리가 구원함을 얻을 수가 없고 또 의롭다함을 얻을 그런 인간이 없죠. 왜? 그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됐다는 사실, 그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고, 오늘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간과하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그 사실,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다. 은혜다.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우리가 행위로 된 것, 싹으로 된 것이 아니고 어떤 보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하나님의 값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그래서 사 장 사 절에 일하는 자에게는 그 싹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예, 이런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그 사람의 복이 되어 다윗이 말한 바라고 표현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것, 이것은 행위로 어떤 싹으로 보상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에베소 이 장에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느니, 이것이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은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을 감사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사는 거지. 내가 어떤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주를 위해서 많이 봉사했기 때문에 구원받았다면 그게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겠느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는 더욱더 겸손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고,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것은 뭐냐니까? 그럼 봉사하지 않아도 됩니까? 충성하지 않아도 됩니까? 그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섬기고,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은혜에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을 가지고 어떤 싹이 없다, 보상이 없다. 이미 우리는 다 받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무슨 무슨 보상을 기대하고 어떤 대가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죠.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을 경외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자가 복 있는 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 있는 자가 어떤 자가 복 있는 자냐. 오늘 칠 절에 볼 것 같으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다, 복이 있도다 함과 같은 얘기 다윗이 얘기한 거죠. 다윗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오늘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죄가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죄가 있지만은 사함을 받았습니다. 죄가 있지만은 가려짐을 받은 사람. 우리 주님이 기억지 아니하시고 간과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심판하는 분이 인정하지 않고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는 정말 감사하는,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이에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이 사실 감사하며, 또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은 싹이 아닙니다. 대가가 아닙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감사하고 죄사함 받은 것을 믿고 나가는 자, 이와 같은 자는 복 있는 자인데, 오늘도 복 있는 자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처럼 오늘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이 귀한 사실, 은혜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감사하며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자녀들, 사업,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은혜가 오늘 이 첫 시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믿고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위에, 자녀 위에, 그 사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한 십 분 정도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 십 분 정도 같이 기도하면서 큰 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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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어디 봐봐.